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그 교정 재활 운동으로서 달리기를 시작한 지가 벌써 3, 4, 4, 5, 2달 정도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진도가 느린 게 애초에 이쪽 다리에 왼쪽 아킬레스건 파열과 수술, 그 다음에 수술 이후에 좀 이렇게 처치가 잘못되고 너무 장기간 입원시키고, 그 다음에 또 장기간 입원하기 때문에 또 관리도 안 되는 병원에서 허술한 병원이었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또 술 먹으러 돌아다니고 택시 타고 돌아다니고 목발 짚고 뭐 휠체어 타고 외출하고 하면서 한번 또 다시 한번 또 끊어버릴 수도 있는 또 상황도 사고도 막 있고 있었으면 다치게 됩니다. 이렇게 돌아다니면 관리를 안 하면 차라리 퇴원을 하고 뭔가 이렇게 조금씩 움직였으면 더 빨리 회복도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고 기부스 상태로 놔둔 상태로 다니다가 다치고 어쩌고 하다가 또 퇴원도 안 시켜주고 이런 과정 속에서 굉장히 이 몸이 악화됐었다, 그런 겁니다. 이게 요즘은 의료보험 이런 것들 때문에 병원에 장기 입원을 못하게 한 거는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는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입원 환자의 뭐 교통사고 환자들 굉장히 오랫동안 입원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분들하고 <laughs> 대화하면 상당히 피곤합니다. 그런 점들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좀 약간 그 적응이 좀 느린 편입니다. 이 진도가 빨리 나가지 않습니다. 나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체중도 현재 한 안 재봤는데 보통 이 정도 상태라면 한 107kg 정도 예상합니다. 110kg. 그러니까 운동이 굉장히 현저하게 뒤떨어져서는 110kg, 그렇지 않으면 107kg, 이 정도. 네, 그 다음에 적정 체중 같은 경우는 보면은 한 94kg만 돼도 괜찮은데 아직은 달리기에 적정한 체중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달리기를 하려면 한 84kg 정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84kg 정도 불필요한 것을 약간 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몸이 굉장히 피로가 많이 쌓이기 때문에 주의해서 천천히 늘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모자도 달리기 여름철에 맞게 이제 땀 천이 아닌 기능성 섬유 이런 걸로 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모양이고 이런 거 필요 없이 하여튼 통풍 잘 되고 땀에 쩔었을 때 쉽게 물에 빨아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유형의 모자도 이제 막 하나하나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동영상을 찍어봤었는데 왼쪽 다리 아킬레스건을 수술을 했기 때문에 몸이 왼쪽 상체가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달릴 때 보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이 기울어져 있으면서 골반은 오른쪽으로 이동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목 부위는 또 왼쪽으로 이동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 이런 상당한 각도 같습니다. 그런 점들이 있고, 그 다음에 발목이 각도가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걸은 것이 아니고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각도를 덜 꺾는 부분으로 발을 움직이다 보니까 몸이 골반이 또 뒤쪽으로, 오른쪽이 뒤로 가고 왼쪽이 앞으로 나와 있는 상태로 틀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걸 발견을 했는데 뭐 별 수 있겠습니까? 이게 자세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자세로 바꿔야 되는데, 이러한 것을 힘을 쓰면서 바꾸면서 이렇게 습관화하고 의식적으로 걷는 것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나마 달릴 때 뭐 한두 시간 정도라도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그때 좀 교정을 하고 체력도 올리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요즘 또 보면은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상당하고 하는 경우들이 한 20년 전이었는데 그 이후로 운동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습니다. 이게 태권도만 보더라도 겨루기는 좀 더 좀 박진감이 없어진 것 같긴 한데, 격파라는 것이 K-타이거스 팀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발전해가지고 과거에 우리가 중국의 서커스, 러시아 서커스, 북한의 서커스를 즐겨 했었는데 이제는 그거를 능가하는 태권도 격파 시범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비보이라든가 그 다음에 또 가요에서 한류 열풍처럼 우리의 국악이 이렇게 퓨전 국악이나 이러한 것들 군악대 공연이나 보면 태권도 격파 시범 K-타이거스, 태권도 시범, 이제 보통 이제 군대에 보면은 그 태권도를 했던, 그 시범을 했던 사람들, 이제 뭐 태권도 학과나 이런 체육대학 학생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군입대를 하게 되면은 지금 뭐 3군 사령부, 몇군 사령부, 막 공군 이런 식으로 시범 나와서 이 사람들이 또 공연을 나가고, 그다음에 국악이라든가 비보이들 공연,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군악대 공연을 가게 되면 우리나라는 강제 징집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군인으로 이렇게 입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국악, 비보이, 태권도 시범. 그래서 이게 깜짝 놀란 공연들을 보여주는 것을 보면서 자부심도 느껴지고, 세상이 많이 바뀌어버렸구나.
야, 정말 나는 살면서 그걸 왜 몰랐을까? 텔레비를 안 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을 보면서도 또 놀랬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게 크로스핏. 크로스핏을 보고 야, 저게 진짜 운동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살아있는 운동, 정말 활발하고 기초 체력적인 운동, 야, 우리 인간에게 정말 도움이 되고 필요한 운동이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체조처럼 좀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좀 너무 심하게 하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우리가 일반인 수준에서 기초 체력으로 적정하게 했을 때는 최고의 운동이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요즘 또 군대도 굉장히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군인들이 굉장히 선해지고 가까운 그런 이웃처럼 아주 편안하게 유튜브를 통해서 접근하다 보니까 굉장히 느낌이 좋고 또 군복도 너무 멋있어져가지고 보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또 강철부대를 보면서 또 이무영, 707 이무영, 이분이 지금 크로스핏 선수인데 원래 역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주 역도에 훈련하는 그런 모습들을 크로스핏에 이렇게 접목을 하다 보니까 이 지금 우리는 웨이트라든가 아니면 바디빌딩, 몸을 만드는 이런 운동을 보다가 역도라는 이 본연의 정말 이 무게를 들기 위한 운동, 스피드, 순발력과 그다음에 어떤 균형력, 이런 모습을 보고 좀 빠르게 이렇게 운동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막 이렇게 흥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역도나 크로스핏을 보게 되면은 박진감이 넘치고, 이처럼 운동이 굉장히 발전했다. 그다음에 또 달리기도 보면은 사람들이 요즘은 뛰는 것을 굉장히 잘 뛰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뛰는 것이 어색했지만은 지금 동호회도 발달하고 아직은 마라톤이나 이런 쪽으로는 많이 안 하는 것 같지만은 마스터스라고 그렇습니까? 동호회 중에서 굉장히 뛰어난 분들, 거의 선수급인 사람들 달리는 걸 보면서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발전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저는 마라톤을 할 생각은 없습니다. 기초 체력으로서 달리기를 하는 것이고, 제 체형이 마라톤에는 맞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단거리 5km나 10km 정도는 모르겠지만 그 이상은 좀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1년 정도 달리기로 기초 체력을 좀 높인 다음에 그 기반으로, 왜냐하면 달리기는 모든 운동의 기본이기 때문에, 크로스핏도 마찬가지죠. 어떤 체력 훈련의 일종이고 근력 운동의 일종이기 때문에 크로스핏은 또 이렇게 많이 여건이 조성되지 않습니다. 제 근처에 크로스핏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역도는 전부터 좀 매력적으로 이렇게 보긴 했었는데 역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역도 같은 경우는 역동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할 때 무거운 100kg 이상의 어떤 이런 바벨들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힘있게 하면서 바닥에 퉁퉁 떨쳐야 되는데 그럴 만한 시설을 갖춘 곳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달리기 쪽에 체력을 쌓고 그쪽으로 해서 좀 그 완성도를 좀 높이자, 체력을 높이자, 건강을 회복하자, 노후에 대비해서 이제 정말 운동이 필요할 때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20년의 공백은 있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했었지만은 이제 그거를 메워서 이제 진짜 운동할 때다. 노후가 시작되는 그 시점이 있기 때문에 건강을 챙기고 나름대로 이렇게 자신을 철저히 개발해가지고 약한 모습 보이지 말자. <laughs> 그게 죽는 날까지 한번 강건하게 살아보자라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또 그에 못지않게 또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어디가 아프면 안 아파야 되는데 아픈 걸 인식하지만 이제는 나이가 들면 아프면 나이 들어서 당연히 아프다. 그런 <laughs> 관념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바라볼 것 같고, 아파갖고 정말 이제 죽을 병이 걸렸을 때도 이제 나이 들어서 죽을 때 됐다라고 이 판정을 <laughs> 내릴 것 같아서 스스로 독립해야 되겠다. 이제 혼자 스스로 독립하는 것이 나의 건강을 지키고 나의 노후에 나의 생명과 나의 몸을 지키는 그런 기본 루트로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이기적인 생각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그럴 때가 됐습니다. 이제 자연에서 뭔가 생성이 되면 소멸을 해 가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불교에서는 생로병사의 고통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런 생로병사의 고통에서 해탈하는 노력, 그러면 이렇게 수양을 하지 않습니까? 정신적인 수양 아니면 호흡법, 육체적인 수양과 결부돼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운동이라든가 과학적인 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수련을 해야지 하나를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물론 정신만 잘 수양하면 된다 하지만 이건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자기가 생리적으로 타고난 정신 수양과 영혼이 깨어져 있지 않으면 몸과 마음을 함께 해야지 하나로 한다는 거는 너무나 견디기 어렵고 힘든 그러한 과정이다라는 걸 느낍니다. 경험을 했습니다. 하여튼 이런 점들 그래서 이제 조금 건강을 회복하고 이런 모습들도 좀 이렇게 찍어보도록 하고, 아직은 이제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에 스타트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 전에도 얘기했지만 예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고, 좀 더 제가 준비를 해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스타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는 저의 스스로 경제력을 다져가지고 그 경제력을 투자해서 유튜브를 찍고 그런 걸로 인해서 사람들과 아니면은 이 법칙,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고자 하기 때문에 저 스스로의 힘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또 해야 될 일들도 있고, 시간의 어떤 투자의 여력이나 그다음에 자본 투자의 이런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려면 저희가 아까 몸과 정신을 이야기했듯이 이제는 물질, 이 세상의 것과 것이 필요합니다. 돈이 이걸 스스로 마련해가지고 어떤 정신적인 세계에 이 세상의 올바른 법칙들, 악용되고 있는 참 법칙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감지를 안 해서 detect가 안 돼서 그렇지, 그러한 어떤 그 detect를 할 수 있는 detector가 되는 그쪽으로 지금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욕심이 있겠지만 제가 뭐 무슨 욕심이 있겠습니까? 아까 말하는 건강의 욕심이 이것은 어쩔 수 없는 고통으로 몰리고 있는 나의 생명, 나의 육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나의 육체를 내가 소중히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하겠다는 것이고, 저의 영혼이 활짝 피어나가지고 생리적으로 능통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육체적인 어떤 수양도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타고난 그러한 방법과 또 그러한 시기에 맞게 조절해서 느낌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건강, 물론 이렇게 운동을 하지 않아도 건강한 사람도 있지만 통계적으로 보면은 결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참 운동이 발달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일단은 세상이 발전해야 그다음에 그 세상이 발전한 거를 내가 보고 선택해가지고 내 것으로 오지, 세상에 없는 것을 내가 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저처럼 세상을 발전시킨 사람들은 내 돈으로 하는 게 아니죠. 그 발전시키는 사람들은 세상의 지원을 받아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역할은 운동도 그렇고 기타 지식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나와 있는 그런 것을 사람들이 악용하거나 잘못 설명하거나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것을 악용한다고 해서 처음에 얘기했던 그러한 것을 차단하고 그 본질이 무엇인가 이미 있는 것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저는 수단으로 생각하고 저의 힘과 저의 돈과 저의 노력으로 해볼 생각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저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열심히 살고 돈 벌 궁리를 많이 할 생각인데, 그렇다고 해서 저의 어떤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그것이 아니라는 것은 이런 변명할 필요도 없지만 벌어질지 안 벌어질지도 모르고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 행복의 조건이 무엇인지 좀 깊게 생각해 볼 필요도 있고, 그동안의 경험에서 깨달았던 이런 점들도 굉장히 많다 하겠습니다. 운동 영상도 이제 이렇게 찍기 시작하는 건 이제 단순합니다. 그냥 사람들도 우리 다 같이 운동합시다. 건강을 지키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가 건강해야만이 우리가 또 의료보험 그 세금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쓸 수 있는 세금을 병원비라든가 이런 걸 절감해 주는 것도, 그것도 결국에는 다른 사람을 위하는 희생의 일종이기 때문에 내 몸에 내가 투자해서 건강보험을 까먹지 않는 이런 열심히 사는 삶, 이것도 선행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된다. 자신도 행복하고 남도 유익할 수 있는 방법. 희생을 할 때 희생을 잘 생각해야 된다. 개인은 희생하라 이렇게 했을 때 악한 자에게 악용당하거나 사람에게 이용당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희생을 하면 희생의 대가가 나한테 와야 됩니다. 그런 희생이 좋은 것입니다. 내가 내 돈을 들여서 내가 건강을 챙기고 또 나의 일이 또 사회에 발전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의료보험의 국가의 어떤 그러한 그 세금, 물론 보험료지만 보험료가 절감되면 많은 사람들이 보험금을 덜 낼 수도 있고, 또 그 의료보험으로 정말 아픈 사람들이 혜택을 받으면서 그 사람들한테 내가 희생을 하면서 나는 건강으로 또 정신적으로 맑은 정신으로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이러한 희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항상 사회와 국가를 통해서 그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가서 뭔가를 하려고 하다가는 악용만 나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촉이 잔대가리는 잘못 굴러가기 때문에 바로 이용해버립니다. 이렇게 오늘 돼지고기 사주면 불러서 왜 소고기 안 주나 해가지고 섭섭하고, 친한 척 아부를 막 떨어가지고 칭찬하고 막 이러면 또 사람이 약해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거 통하지 않는데, 예를 들어서 가장 간단한 거, 순박한 사람, 가장 기본적으로 순박한 사람이 넘어가는 것이 그런 겁니다. 그러면은 소고기를 사줄 수 있도록 유혹을 합니다. 암암리에 아부를 떨면서, 아부 조심합니다. 아부는 권력자에게만 하는 게 아니라 사회생활에서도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디 가면서 갑자기 사람들이 나한테 잘해준다, 나를 칭찬해준다, 그럼 조심하십시오. 그거는 사이비 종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함부로 희생하고 다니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게 나라를 바로 세우고 그 이후에 법을 우리 모두의 의사인 특정 사람이나 특정 조직의 의사가 아닌, 그들의 정의 아닌 모든 사람의 정의인 법 절차에 따르는 이런 법에 따라서 희생하고 사랑을 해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깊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러한 이야기들, 삶의 가치관 형성 이야기들, 국제 질서 이야기들, 정치 이야기들, 전쟁 이야기들을 많이 할 생각입니다. 그 사회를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의 행복, 인권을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운동 얘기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달리기를 한 2달 정도 했는데 제가 좀 진도가 느리다. 그 다음에 좀 많이 피로해 한다, 뛰면은. 그래서 좀 오늘부터는 좀 줄여야겠습니다. 자주 할 수 있도록. 아무튼 한 1년의 세월이 지나고 코로나도 사라지면 이제 또 그때 달리기를 베이스로 크로스핏 하기가 완전 무리기 때문에 그러면 웨이트 트레이닝, 보디빌딩이 아닌 무게 훈련, 웨이트 트레이닝, 역도 훈련은 아니지만 웨이트 트레이닝 쪽으로 좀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는 멋은 없지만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이제 두 종류가 있었는데, 이제 검도하고 권투를 하고 싶었는데 권투를 한번 이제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다리도 지금 많이 굳어가지고 이게 근육도 굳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 손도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운동하기 전엔 이거 올리면 좀 아팠었는데, 달리기 하면서 가끔가다 철봉 같은 데 있으면 이렇게 매달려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깨도 많이 안 아픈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 몸은 금방 아프다 금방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러다가도 또 운동 안 하고 몸이 가만히 있다 보면 이게 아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하다 보면 턱걸이도 할 수 있는 것이고 계속하면 또 괜찮아지고, 그랬다가 또 방치하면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그나마 최근에 아예 운동 안 한 거 아니고 자전거도 타고, 자전거 타고 좀 좋아졌지만 그 이전에 좀 타다가 또 안 탈 때 있을 때 보면 클러치 밟다가도 무릎이 아플 때가 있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차를 타고 다리를 올려갖고 타는데 이때 옆구리가 결리고, 이처럼 사람 몸은 조금만 관리 안 하면 이게 나이가 그냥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꾸준한 건강 관리, 그런 중요성의 차원에서 그냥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대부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 어딘가 이렇게 부상이 있습니다. 무릎 아니면 저처럼 발목, 또 아니면 그 전에 어떤 무리로 인한 그 디스크 현상, 디스크 현상도 이렇게 극복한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이렇게 운동이나 카이로프락틱, 도수치료로 이렇게 극복했던 사람들, 수술한 사람도 있고, 나이가 먹어서 이제 그 균형이 많이 무너지는데 젊었을 때보다 무너져, 자신도 모르게 무너져 있는데 몸의 균형을 한번 항상 휴대폰 요즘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자기가 한번 찍어서 건 모습이라 달리는 걸 반드시 찍어가지고 좀 걷기라든가 달리기의 자세를 약간 좀 교정해보려는 노력, 아니면 최소한 내가 좀 약간 틀어져 있고 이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인식해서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찍는다고.